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방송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여덟 시 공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한국 경제 성장률이 올해 이 점 육 퍼센트에서 내년 일 점 칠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어, 세계적인 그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 우리나라 수출이 줄어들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아, 두 번째는 또, 아, 그에 따라서 국내 금리 인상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국내 상장사 전반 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 어, 반면에 그 사 대 금융지주사 삼 분기 순이익이 사조 팔천팔백칠십육억 원 나와가지고 일 년 사이에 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종목은요, 금융주, 어, 금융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금리 인상과 관련돼서 어, 수혜를 보는 종목은 금융주가 아, 아닌가 싶습니다. 자, 금융주들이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고요. 실적 대비 주가는 지금 어, 상당히 지금 그래도 저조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지금 정도 그 금융주를 관심 있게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올해 같은 경우 또 이렇게 실적이 좋다가 보니까 전년 대비 또 이렇게 배당도, 아, 배당 금액도 더 크게 지급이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전년도보다는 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아, 배당률이 올라갈 것으로 지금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화면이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 자, 이렇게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게 쭉 지금 하향해서 지금 쭉 내려와 가지고요. 오일선과 지금, 어, 이십일선, 어, 육십일선이 지금 한데 모여 있고요. 어, 지금, 어, 현재 상황으로는, 어, 위쪽으로, 위쪽으로 변곡점 구간인데요. 변곡점 구간인데, 어, 위쪽으로 한번 크게 한번, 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봅니다. 어, 지금 이 종목들이, 어, 십이월 말이면은, 어, 배당 관련주들이, 어, 많이 이제 올라가죠. 십이월 말 기준으로 그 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이 금융 관련주들, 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갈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금융지주 역시 보시면은, 어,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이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기 위한, 어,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금융 같은 경우는요, 어, 배당이 지금, 어, 구 점 오 퍼센트 올해, 어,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 어, 배당률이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피이알은 한 이 점 칠오, 어, 예상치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피이알이 이 점 칠오, 어, 전년에 삼 점 오오, 이천이십 년에 오 점 삼칠 퍼센트였습니다. 주, 어, 주당 순이익이 사천이백구십 원, 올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아, 순이익 보시면은요, 어, 삼조 삼천억, 삼조 삼천억이고요. 어, 이십일 년도가, 어, 이조 팔천억이니까 상당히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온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배당 수익률은, 어, 구 점 일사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배당금은 천칠십팔 원, 현재 예상 추정치가 나온 게, 어, 천칠십팔 원입니다. 주당 천칠십팔 원. 상당히, 어, 배당 수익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올해, 어, 다른 종목들 굉장히 지금, 어, 힘겹게 가고 있죠. 자, 이럴 때, 어, 배당금도 같이 노리면서 한번 이렇게 금융주들 관심 있게 보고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 기관과 외국인의 이렇게 보면은, 어, 투자자가 지금 금융주들을, 어, 계속 꾸준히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 지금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십일월 십일 오늘, 어, 육십일만 주 들어갔어요. 육십일만 주. 어, 구일날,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십일만 천 주. 기관도 최근에 계속 삼 일 연속 매수를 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다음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 기업은행 같은 경우도요, 어, 외국인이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기관도 역시 계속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은행, 어, 기업은행, 어, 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이후로 우상향에서 계속 꾸준히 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현재 그 전에 말씀드렸던, 어, 매물대 벽이 어, 만 천 원 정도, 만 천 원 정도 이렇게, 어, 있습니다. 만 천 원 정도 이렇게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 천 원에서, 네, 만 천 원 정도 이렇게, 아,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지점이, 현재 지점이, 어, 상당히 이게 눌림목을 만들어내면서 한번, 어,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번 쭉 지켜 올렸다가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지금 횡보를 이렇게 쭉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일선에서 확실하게 받쳐주는 모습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에 한번, 조만간에 한번 크게 한번 시세 분출할 것으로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어, 오늘 만 오백오십 원이고요. 자, 이 종목들, 어, 다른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 최근에, 어, 어, 낙폭 과대주들이 지금, 어, 최근 며칠 동안 올랐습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살짝, 어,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어, 위쪽으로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그런, 어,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금융이요. 케이비금융 역시 아래쪽에 지금 상당히 실적 대비 상당히 바닥권에 와 있습니다. 바닥권에, 아, 최근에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다시 이렇게 꿈틀꿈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도 역시 오일선 근처에서 이렇게 매수하는 전략 가지고, 어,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이 전 고점 오만 이천칠백 원 정도. 자, 이 자리, 이 자리까지 한번, 자, 현재 이 자리에 와 있고요. 자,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아, 오만, 어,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정도, 매물대 오만 삼천 원 정도 전 고점까지 한번, 어, 목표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케이비금융지주 이렇게 보시면은 기관이 역시 한 오 일 연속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오 일 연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역시 외국인도, 외국인도 이틀 연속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추정치는, 아, 여기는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 어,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요. 어, 현재 오 점 일육, 작년에 오, 아, 작년 거죠. 이게 작년에 오 점 일육, 아, 이십 년도에 오 점 이공. 올해 실적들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여기도 상당히 피이알이, 아, 현재 구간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 점대, 아, 사 배 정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배당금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 점 삼사 이렇게 나갔네요. 오 점 삼사 퍼센트. 오 점 삼사 퍼센트면은 올해도 역시 조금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면 한 칠 퍼센트 정도, 어, 나오지 않을까, 칠 퍼센트 이상 배당금이 지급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도 역시 지금, 어, 이렇게 상당히 지금 바닥을 다지고, 어, 요 전 고점대 뚫고 올라가서 지금 조정이 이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이 상당히 지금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상당히 이렇게, 어, 쭉 왔기 때문에, 자, 조만간에 한번 여기서 한번 쭉 치고 갈 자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는, 이 지점에서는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보고, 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여기서는 아래쪽에 사만 원 이하로 내려가면은 사만 원 이하, 어, 사만 원 정도 이렇게 매수가 잡으시고요. 여기서 한번 쭉 치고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한 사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고, 어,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케이비금융지주, 자, 배당금도 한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였습니다. 하나금융지주. 어, 잠시만요. 하나금융지주, 케이비금융지주가 아, 칠 퍼센트 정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하나금융지주 여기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여기가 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칠 퍼센트, 한 칠 점 삼칠 퍼센트 배당 수익률이 나왔기 때문에, 자, 여기도 한 구 퍼센트 정도, 어, 배당 수익률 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작년 같은 경우도 피이알이 삼 점 오팔밖에 안 나왔어요. 어, 올해도 어, 상당히 저퍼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은행주들이 상당히 어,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아, 올해도 배당률은 상당히 작년보다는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한 일 점 오, 이 퍼센트 이렇게 더 이렇게 추가로 올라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였고요. 자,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은 한 오 일, 오 일간, 어, 계속, 어, 매도를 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매도 물량이 상당히 지금 많이 축소된 모양이 나오고 있고요. 어, 반면에 기관은 사 일 연속 이렇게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살짝 매도를 했는데, 어, 하나금융지주, 어, 이 종목 역시, 어, 지금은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고, 어, 매수를 할 수 있은, 어, 그런, 어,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상당히 옆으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한지주입니다. 신한지주. 자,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요, 지금, 어, 전 고점 계속 여기 그, 어, 위쪽, 위쪽에서 지금 전 고점대 여기 매물대 돌파를 계속 시도를 하면서 돌파가 안 되고 있었는데, 자, 드디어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돌파가 나왔습니다. 어제 이렇게 한번 양봉을 만들면서 뚫고 오늘은 또 확실하게 확인 사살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오일선과 이십일선, 어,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정배열로 만들어지면서 우상향에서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신한지주, 어, 배당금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 점 삼이 퍼센트 이렇게 지급이 됐고요. 올해 한 칠 퍼센트 이상 지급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전 고점대 매물 라인이, 어, 형성되어 있는 곳이 사만 원 이상에서 지금 걸려 있습니다. 한 사만, 아, 천 원 정도, 사만 천 원 정도 걸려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한지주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여기 지금 전 고점 매물대 돌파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 어, 타이밍으로 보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신한지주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한 사 일, 오 일간에 걸쳐서 계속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한지주 어, 작년에 비알이 사 점 팔구, 어, 전, 그, 어, 재작년 사 점 칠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상당히 좋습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도 역시 금융주입니다. 어, 은행주는 아니지만은, 어, 보험사, 어, 상당히 아래쪽에 실적 대비 지금 상당히 아래쪽에 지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아, 여기도, 아, 매수 이렇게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렇게 한눈에 봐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확률보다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아, 조정을 상당히 이쁘게 받고요. 지금 어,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이렇게 정배열로 되면서 위상향, 위쪽으로 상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아, 그런 모습을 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쭉 치고 올라가면은요, 어, 한 이천사백 원까지는, 이천사백 원까지는, 어, 무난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관 역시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꾸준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융주들, 어, 일단은 배당금이라는 게 걸려 있기 때문에, 배당금이라는 게 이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이 금융주들은 한번, 어, 올해 말까지, 한번 올해 말까지 한번 이렇게 들고 가시는 것도 어떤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카카오뱅크 최근에, 어, 그래도, 아, 바닥을 찍고 지금 상당히 지금, 어, 올라와 있죠. 최근에 단기적으로 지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조정이 온다면은 한 이십일선 근처에서, 이십일선 근처에서 아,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전략도 필요해 보입니다. 카카오뱅크. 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어, 고객 수가 이천만 명 돌파를 했다고 하죠. 자, 드디어 이제 이천만 명, 아, 고객 수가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이천만 명 돌파 축하드리고요. 자, 여기서는, 어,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매도로 돌아섰네요. 외국인과 기관이, 어, 외국인은 어제도 매도했고 오늘도 매도.
어, 기관은 오늘 같이 매도로 돌아섰기 때문에 조금 이 종목은 조금 여기서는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래쪽에 한번 조정 왔을 때 매수 기회를 준다면은 아, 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심이 어떤가 싶습니다. 자, 최근에 그 주식 시장이 그나마 조금 안정세로 이렇게 돌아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어, 아래쪽에서 어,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올해 상당히 힘들었지만은 내년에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올해보다는 나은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금융주를 봤습니다. 자, 금융주, 금융주 하면 또 배당주죠. 어, 배당과 관련된 금융주, 금융주가 올해는 실적이 상당히 좋고요. 내년에도 실적이 올해만큼은 안 돼도 어, 상당히 어, 실적이 괜찮게 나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실적에 비해서, 실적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금융주들 한번 어, 보시고요. 어, 최근에 어, 조금 며칠 동안 이렇게 옆에 이제 횡보를 좀 했기 때문에 아, 다시 금융주들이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어, 자, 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내일도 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